우리나라에 국경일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국경일이 뭐냐라고 이렇게 물으신다면 아마도 광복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2000년 역사 중에서 가장 치욕스러웠던 35년간의 일제강점기가 종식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조선 후기의 그 깜깜하고 어두운 마치 장님처럼 세계 정세에 무지몽매했던 이 조선은 일찍이 메이지 유신을 거쳐서 빠르게 근대화 돼가지고 국력을 서구식으로 힘을 키워온 일본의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될 수가 없었죠. 그렇게 조선은 국권을 일본에 빼앗기고 잔혹한 35년간의 일제강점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기간에도 우리 민족은 조선 독립을 위한 투쟁이 계속 이어졌지만 우리 힘만으로는 사실 일본 제국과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1945년 8월 15일 두 방의 원자폭탄을 얻어맞은 일본은 무조건 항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떨리는 목소리로 일본 천황 히로히토가 라디오 전파를 통해서 항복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나는 일본 제국 정부를 대표해서 미국, 영국, 중국 그리고 소련 네 나라에 대해서 무조건 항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을 조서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께 알립니다. 이렇게 라디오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일본 천황의 이 연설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동남아 전체 그 수억의 인구에게 이제 일제치하의 고통으로부터 완전한 해방과 자유를 가져다 준 결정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바로 이처럼 오랫동안 이 세상을 지배하던 그 죄의 통치에 종지부를 찍는 그런 광복의 사건이었고 해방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수많은 성도들이 무기력한 삶을 살고 예수를 믿는데도 그런 성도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심정이 아니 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죄라는 문제에 대해서 자꾸 자주 지적을 받고 그 죄에 대해서 올바른 견해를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사실은 견고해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와 타락을 이해하지 않으면은 우리를 창조의 목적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이해할 수 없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복음으로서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기초가 없는 이 신앙생활을 오래 반복함으로써 그냥 교회에는 출석하지만 그리고 교회에 와서 봉사도 하고 즐겁게 교제도 하지만 교회 문을 나서가지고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면은 정말 세상의 작은 시련에도 너무 쉽게 무너져 버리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것은 바로 이 신앙에 있어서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초가 그렇게 부실한 것은 결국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간헐적으로 죄가 나쁜 것이고 죄를 지으면 회개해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 가운데 죄가 어떻게 우리를 지배하고 있고 그 죄 때문에 인간이 어떻게 철저히 불행해지고 그 불행해진 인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고 거기로부터 벗어나는 길은 무엇이고 어떻게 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이기며 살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것에 대해서 정말 만족할 만큼 설명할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 의구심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복음에 대해 견고한 지식을 갖고 있어야 이 지긋지긋한 죄의 지배에서부터 해방될 수 있고 또한 해방되기를 원하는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잠깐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의 신앙이 이런 반석 위에 서 있지 않으면은 우리는 수시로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아니면 아무 능력이 없는 회칠한 무덤과 같은 정말 겉은 멀쩡하지만 속에는 그 죽어있는 신앙, 그냥 종교놀이를 하고 있는 신앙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밖에 없고 나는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으며 오늘 내가 왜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고 깔끔한 답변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사람을 가장 늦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살 수 있는 모든 환경을 완벽하게 조성해 놓으신 다음에 인간들이 그것을 누리도록 배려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써 창조를 완성하셨습니다. 주님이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이것은 인간이 바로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육체와 영혼이죠. 흙으로 빚은 것은 육체가 되었지만 주께서 그 불어넣으신 당신의 생기는 동물이나 식물, 무생물이 아니라 오직 인간에게만 주신 영혼이 되었고 그 영혼으로 인해 인간은 유일하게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명령하셨다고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에덴을 그때부터 이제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정말 아름다운 낙원이었습니다. 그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완전한 하나님과 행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따로 예배할 필요도 없이 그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세계와 일반적인 세계가 완전히 통합되어 있던 그런 세계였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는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느끼며 대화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실 때 아담은 하나님의 동선이 지금 어디쯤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 에덴 동산에 어디쯤 지금 거니시고 계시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지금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도 없고 경험해 볼 수도 없는 완전한 지식 가운데 기쁨과 평화와 만족이 에덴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드물게 기쁨이 충만한 경험을 하죠. 특히 어렸을 때 이 웃기거나 기쁘거나 행복하거나 해서 정말 뒤로 까딱 넘어갈 정도로 행복할 때가 아주 짧은 순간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앞으로 우리가 갈 천국이 그런 곳인데 에덴은 바로 그런 기쁨이 계속되었던 곳입니다. 그런 에덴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리십니다. 2장 16절을 보면 창세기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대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무슨 저주의 그 마법이 걸려있는 특별한 나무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나무고 평범한 과일이었고 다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정하시고 이것을 따먹지 말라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때부터 종교적인 의미가 가지게 된 그런 나무였다고요. 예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 모양 이 꼴로 죽도록 고생하다가 죽게 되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그렇게 위험한 물건을 그 에덴 동산에 두셨냐? 아예 그런 이상한 물건을 만들지 않았다면, 아니 만들었어도 거기에 두지 않으셨다면 이런 사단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 아니냐. 그렇다면 아담이 따먹고 범죄했는데 그 범죄에 하나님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질문과 논쟁이 많았었죠. 하지만 그것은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것입니다. 아담은 창조 당시에 죄가 없는 상태지만 그렇다고 인간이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아닙니다. 즉 인간은 창조 당시에 죄가 없고 온전한 사람이었지만 완벽한 자유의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의 의지를 가지고 타락하고 잘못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존재라고요.
그런 인간에게 선악과는 하나님과 인간이 어떤 관계인지를 알려주는 은혜의 수단이었습니다. 에덴에 살고 있었던 모든 동식물들은 아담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아담이 이름을 지어준다 그러니까는 모든 동물들이 다 아담에게 나왔습니다. 심지어 아담보다 몇백 배가 큰 덩치를 갖고 있는 공룡들도 차례로 아담에게 나와서 순종하면서 이름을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죠. 아, 그래, 너는 지금부터 네 이름은 티라노사우루스야. 이렇게 말입니다. 아담은 에덴의 왕이었습니다. 모든 동식물들이 자기에게 복종하고 자기는 그것들을 말로 다 다스렸습니다. 그러다가 에덴 동산의 중앙에만 오면은 하나의 나무가 보이는 것입니다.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습니다. 그 나무 앞에 오기만 하면 아담은 한 가지 사실이 생각이 납니다. 다름이 아니라 내가 이 모든 에덴을 다스리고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창조하신 분은 따로 계셔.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내가 비록 왕처럼 에덴을 다스리고 있지만 하나님의 창조의 관점에서 보면 나 역시 저기에 있는 풀 한 포기, 하늘의 구름, 그리고 내게 복종하고 있는 저 기어다니는 동물들과 나는 동창생에 불과해 라는 사실을 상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악과는 바로 인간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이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선악과가 없다 하지라도 없었다고 하더라도 인간은 아마 다른 방법으로 타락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법을 주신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법을 어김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한 인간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게 되었을 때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계를 에워싸고 있던 죄의 세력이 순식간에 쓰나미처럼 밀려 들어왔습니다. 장마철에 비가 엄청 내릴 때 흙탕물을 막 머금고 있던 이 댐이 상류로부터 물이 계속 공급되는데 이게 수문이 고장나가지고 하류로 물을 흘려들이지 못하면은 거대한 물의 압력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탁 터지는 것처럼 이 죄라고 하는 커다란 권세가 세상을 향해 물밀듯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이 죄의 세력들이 온 땅을 덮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살아있는 피조물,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이 피조의 세계는 그 죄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고 죄에게 깊이 잠겨버린 침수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타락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으로 가득 차 있던 이 세상이 타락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은 송두리째 날아가 버리고 이제는 죄의 어마어마한 권세가 세상에 싹 들어와가지고 세상을 장악해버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법이고 그 죄는 법을 통해서 모든 인간을 철저하게 통제하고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법이란 무서운 것입니다. 요즘은 많이 완화되었지만 싱가포르는 한때 껌을 씹기만 해도 엄청난 벌금을 물리던 그런 규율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껌 씹다가 길에다가 뱉으면은 1,000불을 벌금을 때린답니다. 한국 돈으로 140만 원. 그러니까 껌 씹다가 길에 떨어뜨리면 140만 원 걸리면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싱가포르 사회를 표현하기를 뭐라 그러나 하면은 Peace under the fist, 철권에 의한 통치, 평화, 그런 말이라고요. 그러니까는 이 사회, 그 싱가포르라는 사회 시스템을 유지하는 방법은 바로 엄격하게 벌을 주는 방법으로 사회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 사회가. 예전에 싱가포르에 갔을 때 가이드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싱가포르에서는 가면은 <clears throat> 성추행 같은 파렴치한 범죄가 없다. 여성의 그 신체 부위 부위마다 엄청난 벌금이 매겨져 있어가지고 성추행 같은 죄를 지면은 파산할 정도로 벌금을 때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벌금만 무는 것이 아니라 징역과 태형을 함께 선고하는데 태형이 뭔지 알아요? 곤장을 때리는 거. 그러니까 오히려 태형이 가장 공포 그 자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징역과 함께 태형을 예를 들어 한 성추행을 하면 한 6년 정도 징역에 6대 정도 태형을 때리면 집행을 하는데 선고를 받으면 태형을 집행할 때 의사가 옆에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옷을 벗기고 맨살에다가 곤장을 치는데 맨살에다가 곤장을 때리면은 얼마나 세게 때리는지 웬만한 사람은 한 대만 딱 맞아도 살이 팍 찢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의사가 중지! 하면서 인권을 보호해야 되니까 바로 수술에 들어가가지고 살을 꿰매고 다 아물 때까지 태형을 중지시키고 그 감옥에 가둬뒀다가 이제 새 살이 돋아나면은 다시 태형을 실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대 또 맞으면 다시 또 살이 팍 터져가지고 그럼 또 중지. 그래서 이 형을 살면서 계속 나와가지고 이렇게 태형을 당하면서 6대를 다 채우는 것이죠. 그러니 감히 범죄할 생각을 못한다고 합니다. 싱가포르 사람들이라고 거기다 뭐 성인군자만 거기 다 성인군자만 모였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이 범죄함으로 느끼는 잠깐의 즐거움보다 한번 걸리면은 반 죽는다는 그 의식이 완전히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파렴치한 범죄가 일체 없습니다. 이렇게 법이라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싱가포르에 좋은 사람만 모여가지고 그렇게 그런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법이 이렇게 무서우니까 꼼짝 못하고 그 법을 따라서 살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죄의 법이 온 세계를 지배합니다. 그 법의 목적은 죄에 대해서 사람들이 항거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항거하면 가차없이 처벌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를 짓고 죄를 생각하며 죄와 함께 먹고 마시고 살다가 죄 가운데 죽어야지만 이 세상에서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죄를 거스르면은 인생이 고달프게 되어 있습니다. 죄가 지배하는 이 세상의 핵심은 그 의미는 바로 무슨 도둑질하고 폭력을 해가고 이런 부수적인 것이 아니라 그 죄가 지배하는 세상의 핵심은 바로 창조주이시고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거나 믿지 않는 것, 그것이 죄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모든 죄가 다 파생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높여야 할 이 세상이 죄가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니까 세상은 죄로 철저하게 물들고 죄의 지배를 받는 절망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영혼 속에도 강력한 죄의 독소들이 들어와서 이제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죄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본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본성, 선한 본성이, 거룩한 본성이 아니라 죄를 즐거워하고 죄 가운데 살고자 하는, 하나님을 안 믿으려고 하는 사악한 본성이 있고, 세상은 죄를 지으면서 살도록 죄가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그 속에서 인간은 계속 죄를 지으면서 나도 편하고 나도 좋고 죄의 법도 만족시킬 수 있으니까 인간은 그 속에서 범죄하면서 계속 살아갑니다. 거기서 해방될 수 있는 어떤 희망도 인간에게 없었습니다. 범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어쩌다 한번 범죄하는 것이 아니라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사니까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착착착착 쌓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출생, 그리고 살다가 죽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 출생, 죽음, 심판, 출생, 죽음, 심판. 이 사이클이 모든 인간에게 계속 반복되는 절망적인 상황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이클이 그대로 계속 돌아갑니다. 다만 불편한 진실이니까 교회가 입을 닫고 말을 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생을 마감한 모든 사람들은 바로 이 사이클대로 간 것입니다. 출생, 죽음, 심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죄의 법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죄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구원의 여명을 열어주셨습니다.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오늘 본문에 나온 그 여자의 후손이 언젠가 이 땅에 오심으로써 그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행위, 그를 통해 뭔가 이 절망적이고 비참한 죄의 상태에서 벗어나 창조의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반드시 올 것이다 라는 희망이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세월이 흘러가면서 그가 낳은 자식들을 통해서 이 신앙이 조금씩 조금씩 구체적으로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황무지와 같이 넓은 땅에 작은 실개천이 흐르고 좀 있다가 실개천이 뭐가 됩니까? 개울이 되고, 개울이 하천이 되고, 하천이 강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여전히 하나님을 거스르며 살도록 강요받는 데서 굴복하고 한편으로 죄를 즐거워하는 성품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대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결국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향해서 반기를 드는 것, 그게 죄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말할 수 없는 혐오스러운 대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고 태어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모든 것을 주셨는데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송하는 게 인간의 본분인데 그 대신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업으로 삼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사람들은 인생에 있어서 뭔가 잊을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런 숙면적인 삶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엄청난 사건을 가리켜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 사건, 거듭나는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에 어떤 사람은 예수는 믿지 않지만 누구에게도 욕먹지 않고 칭찬받는 반듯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아주 방탕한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지탄을 받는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덕적인 사람의 삶은 범죄자의 삶보다 훨씬 나은 삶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무 자체가 하나님에게 혐오스럽기 때문입니다. <coughs> 여기에 두 그루의 배나무가 있습니다. 똑같은 나무인데 한 배나무를 전라도 나주에 하나 심고 하나는 아라비아 사막에 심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똑같은 나무를. 나주에 심은 배가 훨씬 더 열매도 많이 열리고 맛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땅이 좋으니까. 반면에 아라비아 사막에 심은 배나무는 생존하기도 힘들고 열매를 맺는다고 해도 거의 먹을 수 없는 맛없는 작은 열매만 맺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죄의 입장에서 보면은 싱가포르 같은 그런 규율 사회는 아주 척박한 땅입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는 죄의 열매가 많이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간 문제죠. 죄의 입장에서 볼 때 죄를 지을 수 있는 여건만 좋아지면은, 그리고 토질이 개량되면 이때껏 못 맺었던 그 죄의 열매를 마구 맺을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이 그렇게 깨끗하고 사회 질서를 잘 지키는 것으로 자랑하지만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이 떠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은 그 사회 안정을 위해서 절제하고 아주 타이트한 규율 속에서 사는 것은 좋지만, 이제 부자가 된 나는 나의 이 말초적인 욕망을 위해 좀 일탈하고 싶은데, 좀 타락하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게 하는 그 법의 촘촘한 규제가 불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 전에 예전에 타이트한 규제 속에서 살던 나와 지금 부자가 되어 지금 타락하고 싶은 내가 다른 나입니까? 아닙니다. 다만 환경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coughs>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볼 때에는 나무 자체가 하나님이 혐오하는 나무인데, 물론 그 나무가 죄의 열매를 많이 맺으면 더 싫어하시겠죠. 그러나 죄의 열매가 작은 것이 맺혔든 많이 맺혔든 간에 그 나무 자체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자신이 삶이 죄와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그런 마음은 한마디로 혐오감입니다. 혐오감이라고 하면 이해가 안 갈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TV에 뱀만 나와도 막 소리를 지르면서 채널을 돌리는 사람이 있죠. 그죠? 그런 분들이 어느 날 밤에 자려고 침대에 탁 누웠는데 이불 속에 발치에 차갑고 기다란 것이 탁 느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온몸이 닭살이 확 돋으면서 비명을 지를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런 감정이 혐오감입니다. 그러니까 혐오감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내가 불편하고 함께 하는 것이 거스르는 정도가 아니라 같이 하기에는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그런 감정이 혐오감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 그런 끔찍한 혐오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죠. 인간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고 당신의 형상대로 성품을 불어넣어 주셔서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당신과 교제하면서 살게 하기 위해서 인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완전한 창조의 세계 속에 살아가고 있을 때 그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습니까? 참 좋았더라. 그랬는데 그런 그 사랑의 대상이 한순간에 혐오의 대상으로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완전한 거룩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같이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점이 우리같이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이 인간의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우리는 다 도토리 키재기처럼 죄로 인해 오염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거룩, 이 절대자의 거룩이라는 것은 아무리 작은 죄의 분량이라도 그것을 아닌 것처럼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완전한 거룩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오염된 것들을 쓸어버리는 것이 가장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이 거룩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엔 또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아직 혐오스러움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사랑이 인간을 심판하지 않도록 억제하고 있는 그런 수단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들을 향해 말할 수 없이 혐오감을 느끼고 계셨지만 오래 참으심으로 죄인들에게 그 죄로부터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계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은 바로 이런 죄된 상황이, 죄악된 상황이 우리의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끝내시는 계기를 마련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 속에 들어가신 것은 이 죽음이라고 하는 거대한 용의 뱃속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 용은 우리 죄를 짊어지신 주님을 끝장내기 위해서 삼켜버렸지만 예수께서는 그 용의 배를 가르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용은 죽었고 예수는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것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와 같이 우리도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해방될 수 있는 첫 열매가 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우리는 이제 모든 사람을 억압하던 죄의 권세가 결정적으로 무너졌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시는 그 순간에 사단은 머리가 깨지고 등골이 부러지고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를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여자의 후손은 뱀에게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힌 것입니다. 그것은 일본 천황이 떨리는 목소리로 무조건 항복을 방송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이런 사단의 지배하에 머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완전히 패배하고 이제는 주님이 다스리시는 시대가 왔다는 이 사실을 모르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자유하지 못하고 죽음에 대해서 공포스러워하고 맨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거 걱정하며 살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과 통로가 없으니까 하늘에서 자원이 내려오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에 자원이 내려오는 것이 없으니까 그냥 세상의 논리, 힘센 놈이 잡아먹는 거야. 이 약육강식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지금도 힘겨운 투쟁의 삶을 오늘도 절망 가운데서 살다가 생을 마감하는 것입니다. 일본 패망 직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미 일본은 패망했는데, 일본 천황은 이미 항복 선언을 했는데 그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은요, 아직도 일본 그 순사만 봐도 벌벌 떨었다고요. 그런 사람들에게 알려줘야죠. 일본 천황이 항복했어. 우리나라가 광복을 맞이했어. 알려줘야죠. 그래야 그들도 세상의 악한 사조의 이 억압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 전파입니다. 여러분, 우선 내 자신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죄와 사망에서 나는 자유한 사람이 되었는가? 먼저 스스로 진지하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하늘 자원을 공급받으면서 살고 있는가를 물어야 됩니다. 그 다음은 이 소망을 전해주고 싶은 사람에게 알려주어야 되죠. 여전히 이 죄 가운데, 세상의 억압 가운데 있는 우리 가족과 이웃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 뭐 할 것도 없습니다. 복음의 특징은 그냥 풀어놓기만 하면은 복음이 알아서 사자처럼 돌아다니면서 물자를 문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몰라 자유하지 못하고 은혜 없이 곤고한 삶을 살고 있는 그 사람에게 복음은 그냥 풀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복음이 알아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너는 원래 이렇게 사는 존재가 아니야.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네가 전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자원이 너에게 공급되는 거야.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도 소망의 이유를 찾게 됩니다. 아무쪼록 우리 소망가족 모두 이 일을 위해 헌신하는 믿음의 신실한 종들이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